여러분, 오늘은 이준혁이 남성복 광고 모델로 발탁된 이유를 파헤쳐볼 시간입니다. 부드럽고 젠틀한 이미지를 가진 그가 왜 다니엘 크레뮤의 새로운 얼굴로 선정되었을까요? 그의 매력적인 수트 핏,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모두 공개합니다. 이준혁의 완벽한 변신, 놓치지 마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1개와 구독 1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를 통해 부드럽고 sweet한 이미지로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은 배우 이준혁이 최근 남성복 브랜드 다니엘 크레뮤의 광고 모델로 선정되었다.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많은 이들이 그 배경과 이유에 궁금증을 표하고 있다. 이준혁이 지닌 부드러운 이미지가 어떻게 브랜드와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을지, 또 그가 지금까지 보여준 연기 변신과 패션 감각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알아보고자 한다. 우선 이준혁의 부드럽고 sweet한 이미지는 이미 여러 작품을 통해 증명되어 왔다. 특히 나의 완벽한 비서에서의 그는 따뜻하면서도 다정한 매력을 표현해냈고, 여기에 다양한 캐릭터가 갖는 패션 스타일까지 성공적으로 소화해내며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이러한 이미지는 단순히 연기적인 측면뿐 아니라 그의 실제 성격과도 잘 부합한다는 평가가 많다. 작품 속 캐릭터 역시 긍정적이고 배려심 깊은 인물로 비춰졌는데, 이는 곧 이준혁의 실제 면모와 시너지를 일으키며 시청자들에게 한층 더 친근하고 설레는 감정을 선사했다. 또한 이준혁은 과거 드라마 좋거나 나쁜 동재에서 검사 서동재 역으로 열연을 펼친 바 있다. 당시에는 정장을 입고 업무에 몰두하는 장면이 자주 등장했는데, 이때부터 이미 그는 남성복을 깔끔하고 완벽하게 소화하는 면모를 드러내 큰 화제를 모았다. 정장, 특히 수트 패션을 완벽하게 소화하는 데에는 세심한 디테일과 스타일링 센스가 필수적인데, 이준혁은 이러한 요소를 모두 갖춘 배우로 주목받았다. 캐릭터 특유의 진중하고 날카로운 분위기를 살리면서도 그의 고유한 부드러움을 잃지 않고 표현해내는 연기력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이다. 이러한 점 때문에 나의 완벽한 비서에서도 연이은 수트핏이 화제가 되었다. 드라마 속에서 이준혁은 다양한 색감과 패턴의 수트를 무리 없이 소화하며 흔히 볼 수 없었던 새로운 남성복 스타일을 대중에게 선보였다. 특히 밝은 톤부터 짙은 톤까지 컬러 변화가 큰 수트들을 완벽하게 커버했으며, 가끔은 오버핏 재킷이나 과감한 패턴 셔츠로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하기도 했다. 그 결과 이준혁이 입으면 달라 보인다 라는 평을 얻으며 패션 업계에서도 연일 그의 스타일링이 화제가 되었다. 이처럼 다채로운 이미지를 구축해온 이준혁이 다니엘 크레뮤의 광고 모델로 선정된 배경에는 여러 요소가 맞물려 있다. 남성복 브랜드에서 광고 모델을 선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는 것은 브랜드가 추구하는 이미지와 모델이 얼마나 조화를 이루는지 여부다.
다니엘 크레뮤 측은 EOSS 시즌을 맞아 My Perfect Silhouette, My Perfect Silhouette이라는 슬로건을 내세웠고, 그 어떤 배우보다 수트핏이 아름다우면서도 부드러운 이미지를 놓치지 않는 이준혁이야말로 완벽한 실루엣을 표현하기에 이상적이라 판단한 것이다. 브랜드 관계자는 배우 이준혁이 다양한 작품을 통해 보여줬던 부드럽고 젠틀한 이미지가 브랜드 방향성에 적합하다고 판단했다 라고 밝혔다. 실제로 그는 촬영 현장에서 어느 옷을 입든 자연스럽게 자신의 것으로 소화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후문이다. 흡사 모델 출신 배우를 연상케 하는 군더더기 없는 핏, 그리고 사람 좋은 분위기가 다니엘 크레뮤가 추구하는 젠틀하고 여유로운 라이프 스타일과 부합한다는 점에서 광고주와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준 것이다. 오는 3월 26일부터는 CJ 온스타일 앱을 통해 이준혁과의 취향 케미 밸런스 게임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다. 이는 소비자들이 이준혁의 스타일 선호도를 확인하고 자신의 취향 점수를 테스트해보며 브랜드와 배우의 정체성을 재미있게 경험하도록 마련된 이벤트다. 참여자들에게는 다양한 혜택과 경품이 제공될 것으로 알려져 있어 팬들과 패션 피플들의 기대감이 한껏 고조되고 있다. 이러한 이벤트는 모델과 브랜드 사이의 케미를 시각화하고 이를 통해 소비자들이 브랜드를 더욱 친숙하게 느낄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깊다. 한편 이준혁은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 종영 이후 넷플릭스 시리즈 레이디 두아 촬영에 한창이다. 이번 작품에서도 그는 부드러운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캐릭터를 통해 색다른 매력을 발산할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팬들은 그가 드라마에서 어떤 의상을 입고 나올지, 이준혁표 수트핏이나 독특한 스타일링을 다시금 볼 수 있을지 궁금해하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더불어 오는 5월부터 시작되는 2025 Lee JUN HYUK Let Me In 아시아 투어는 방콕, 도쿄, 타이베이, 마닐라, 서울 등 5개 도시를 순회한다. 배우로서도 또 무대 위에서 팬들과 직접 호흡을 맞출 아티스트로서도 이준혁에게는 특별한 프로젝트가 될 전망이다. 특히 현지 미디어와 팬들이 그에게 거는 기대가 높아 그의 첫 아시아 투어가 어떤 성과를 낼지 관심이 집중된다. 실제로 이준혁은 평소에도 SNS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일상의 모습을 자주 공개해왔다. 부드럽고 젠틀한 이미지를 유지하는 동시에 때로는 재치있고 솔직한 면모로 팬들에게 친근함을 어필하는 그의 일상은 대중이 배우 이준혁을 더욱 가깝게 느끼게 하는 요인 중 하나다. 이처럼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 보여주는 캐릭터적 매력뿐 아니라 인간 이준혁의 면모가 전해지는 순간들이 더해져 팬들의 호감도가 더욱 상승하는 것이다. 최근 남성복 트렌드는 단순한 스타일을 넘어 입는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과 가치관을 반영하는 이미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패션 브랜드가 광고 모델을 기용하는 목적은 단순히 옷을 잘 소화하는 것을 넘어 브랜드가 지향하는 철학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함이다. 이준혁은 이미 다양한 작품 속 캐릭터를 통해 폭넓은 감정 연기와 섬세한 표현력을 보여주었고, 이는 광고 촬영에서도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브랜드 이미지를 극대화하는 장점으로 작용한다. 특히 다니엘 크레뮤가 주목한 것은 이준혁의 온도차 매력이다. 겉으로는 부드럽고 다정해 보이지만 필요할 때는 강인함과 카리스마를 발산하는 반전 매력이 그의 트레이드마크 중 하나다. 브랜드 입장에서는 수트핏의 고급스러움을 부여함과 동시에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는 포인트가 필요했는데 이준혁의 반전 매력이 이를 충족한다는 것이다. 실제로 광고 촬영 현장에서 그는 수트의 깔끔한 실루엣에 자신만의 자연스러운 포즈와 눈빛을 더해 완벽한 화보컷을 연달아 만들어냈다고 전해진다. 이렇듯 남성복 광고 모델로서의 역량뿐 아니라 배우로서의 감성과 표현력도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최근의 광고 트렌드는 짧은 순간에도 강렬한 메시지와 스토리를 전달해야 하는데 이준혁은 드라마에서 쌓아온 연기력을 적극 활용해 짧은 영상 안에서도 브랜드가 원하는 이미지를 정확히 담아낼 수 있다. 이 점이야말로 그가 남성복 광고계에서 큰 주목을 받는 이유 중 하나다. 더 나아가 패션 업계에서는 이번 이준혁 곱하기 다니엘 크레뮤 협업을 계기로 그가 남성복 트렌드를 선도할 가능성을 높게 점치고 있다. 이미 그는 드라마 속에서 다양한 스타일을 선보이며 패션 아이콘으로서의 잠재력을 인정받았고 팬들 역시 그의 룩을 모방하거나 참고하는 경우가 많다. 브랜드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트렌드 세터로서의 역량이 광고 효과를 극대화할 것이라는 기대가 크다. 실제로 이준혁이 남성복 브랜드 모델로서 어떤 새로운 스타일을 보여줄지, 또 브랜드 캠페인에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게 될지는 많은 이들의 관심사다. 특히 EOSS 시즌 My Perfect Silhouette 테마가 어떻게 화보나 광고 영상으로 구현될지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수트가 주는 깔끔함과 남성적 매력은 물론 이준혁이 지닌 부드럽고 진정성 있는 이미지를 결합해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모두가 예의주시하고 있다. 나아가 이준혁이 진행할 팬미팅과 아시아 투어 현장에서의 스타일링 역시 큰 관전 포인트다. 배우가 무대 위에서 착용하는 의상은 그 자체로 팬들의 집중 조명을 받게 마련이고, 이를 통해 자연스럽게 브랜드 홍보 효과가 극대화되기 때문이다. 만약 투어 현장에서 다니엘 크레뮤의 수트를 입고 등장한다면 현지 언론과 팬들은 물론 해외 시장에서도 반응이 상당히 뜨거울 것으로 보인다. 이렇듯 드라마, 광고, 투어 등 다방면에서 활동을 이어가는 이준혁은 지금이야말로 대세 배우라는 칭호에 가장 걸맞은 시기를 맞이했다고 볼 수 있다.
무게감 있는 연기와 부드러운 이미지를 겸비한 그는 이제는 패션 시장에서도 한층 더 확고한 자리매김을 할 전망이다. 다니엘 크레뮤와 손을 맞잡고 선보일 다채로운 캠페인 콘텐츠가 언제, 어떤 형태로 공개될지에 대해 업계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마지막으로 이준혁, 남성복 광고 모델로 발탁된 이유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은 결국 그의 부드럽고 젠틀한 이미지가 브랜드의 방향성과 완벽하게 부합했기 때문이라는 결론으로 귀결된다. 여기에 더해 완벽한 수트핏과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 그리고 팬들과의 밀접한 소통까지 이어지는 종합적인 매력이 이준혁을 광고주와 대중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는 배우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오는 3월 26일부터 본격화될 이벤트와 EOSS 시즌 광고, 그리고 아시아 투어 일정 속에서 이준혁은 또 한 번 새로운 기록을 써내려갈 것으로 기대된다. 이제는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 활약할 그의 행보가 더없이 주목받고 있으며 남성복 브랜드의 광고 모델 발탁이 단순한 패션 홍보를 넘어 새로운 한류 문화의 장이 되리라는 전망도 힘을 얻고 있다. 또한 이번 광고를 통해 대중은 단순히 패션에 국한되지 않고 배우 이준혁이 지닌 인간적인 매력과 브랜드가 가진 가치관이 어떻게 결합되는지를 직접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부드러운 이미지 비하인드를 실제로 보여줄 기회가 되는 것이다. 결국 이러한 시너지는 브랜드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고 팬들에게도 새로운 만족도를 선사할 전망이다. 이처럼 배우와 브랜드가 상호작용하며 만들어내는 긍정적인 영향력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 시장에도 고스란히 전달될 가능성이 크다. 이준혁은 이미 여러 드라마와 프로그램을 통해 해외 팬층을 확보해왔으며 앞으로 진행될 아시아 투어로 그의 존재감은 더욱 확대될 전망이다. 다니엘 크레뮤 역시 글로벌 패션 시장에서 이준혁과의 협업을 발판으로 독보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만들어갈 계획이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흥미롭고 진솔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꼭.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